너 왜 이렇게 야위였니? 이거를 부산 사투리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야위가 뭔데?
너무 말랐다는 거야.
어떻게 하노?
와 이리 애비였노? 해봐라.
와 이리 애비였노?
와 이리 애비였노?
와 이리 애비였노?
그래. 과일을 하나 먹는다. 아우, 시끄럽다. 이게 뭔 말인지 아나?
시다.
오, 어떻게 알았노? 해봐라, 니도. 자, 베어 먹어봐라. 자. 아이, 쓰러지지 말고. <laughs> 시끄럽다. 해봐라.
시끄럽다.
어, 그렇지. 잘하네. 잘 봐라. 니는 그러면
먹고.
이거 뭐냐면은
먹고! 뭔데?
성이 가씨인 사람이 그 아이야? 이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? 부산 사투리로. 가가 가가가 <laughs> 이렇게 한다. 알겠나? 해봐라.
가가 가가가.
가가 가가가.
가가 가가가.
그래.
나다라 마사사.
이게 뭐 이렇게 싸노 진짜.